행하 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의 원입니다. 신규 스트리머 쿠폰 나왔습니다. 마정석 천오백 개와 각종 재료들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쿠폰 나눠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톡방 입장하셔서 쿠폰 꼭 받아가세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길드 페널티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가장 큰 페널티는 현재 이제 길드 탈퇴 시에 이십사 시간 동안 대기 시간이 발생한다는 게 어, 가장 불편한 부분이죠. 많은 유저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불편해하고 있는데 곧 완화시켜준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어떤 페널티들이 있을까 궁금해서 직접 제가 길드를 탈퇴해보고 하루 있다 재가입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좌측부터 이 길드 교환소에 들어오시면은 길드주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구매하시는 길드 아이템 역시 초기화되지 않으니까 굳이, 어, 소모하지 않고 탈퇴를 하셔도, 어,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버프 역시도, 어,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그냥 유지되니까 이 버프도, 어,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길드 정보에서는 이 주간 기여도 초기화 정도, 어, 있네요. 그거 말고는 딱히 없고요. 다음으로 이 길드 미션 같은 경우에는 협력 미션, 어, 만약에 백십으로 채우, 백십까지 채웠다가 십만 더 채우면 협력 미션을 받을 수 있는데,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아까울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이것도 초기화가 안 되더라고요. 협력 미션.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일일 미션이랑 주간 미션은 이제 매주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 초기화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길드보스입니다. 길드보스는 이제 길드 레이드죠. 가장 중요, 중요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, 길드 레이드는 탈퇴를 하게 되면 탈퇴한 주는 이제 길드 레이드를 돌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길드 레이드를 꼭 도시고 다른 길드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, 그렇지 않으면은 레이드 보상을 받을 수 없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길드 레이드 돈 다음에 탈퇴를 하시, 하셔야 된다는 거, 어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경로 횟수도, 어, 차, 탈퇴를 한다고 해도 이 경로 횟수에서 체감, 차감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길드에도 딱히 그렇게 피해가 없을 거라는 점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길드 페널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행빠.